네, 지금 보시는 모니터는 엘지의 22MD 4K라는 맥용 모니터가 되겠습니다. 이 모니터의 특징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4096에 2304 해상도를 가지고 있는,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3840에 2160에 UHD 4K가 아니라 4096 해상도를 가지고 있는 4K 모니터이고, 사이즈는 좀 작습니다. 21.5인치의 모니터입니다. 아마도 아이맥에서 사용되는 그 패널을 이제 이렇게 standalone 형태의 모니터로 만든 것이 이 22MD 4K가 아닐까 추정이 됩니다. 네, 그래서 맥용 모니터로 나왔습니다. USB-C 단자만 유일하게 가지고 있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USB-C Thunderbolt, 그러니까 영상을 전송할 수 있는 USB-C 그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고요. 그래서 일단은 맥하고의 연결성에 있어서는 최상의 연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USB-C 케이블 하나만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게 되면은 모니터에서 노트북까지 충전을 시켜주는 그런 특징도 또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맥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가장 적합한 모니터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ultrafine이라는 이름으로 나오고 있는 시리즈고요. 그러면은 그 USB-C 단자를 채용하고 있는 윈도우 기기는 안 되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서피스도 한번 물려 보았는데요. 서피스 고 같은 경우에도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만 문제가 있죠. 이 모니터는 전원 버튼이라든지 OSD 메뉴와 같은 버튼이 한 개도 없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버튼이 하나도 없습니다. 뭐 실제로 전원도 껐다 켰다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밝기 조절 같은 경우에도 노트북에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맥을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맥에서 밝기 조절을 하시는 경우에 맥의 네이티브 패널, 그 노트북 패널의 밝기도 조절할 수 있고, 지금 이렇게 그 세컨 모니터로 달려있는 ultrafine 모니터의 밝기도 또 부가적으로 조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서피스와 같은 맥 운영체제가 아닌 윈도우의 제품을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이 모니터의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구글링을 해보면은 이 모니터의 밝기를 조정하고자 윈도우를 사용하면서 조정하고자 다양한 시도를 하시는데요. 잘 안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윈도우에서는 최대 밝기로 쓰는 수밖에 없다 정도, 그만큼 불편하다. 이 모니터의 최대 밝기는 500칸델라가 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니터를 최상의 퀄리티로 사용을 하시기 위해서는 맥과 함께 사용하셔야 되고, 맥과의 궁합이 가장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ultrafine 모니터도 마찬가지로 이제 맥용 모니터라고 이렇게 이름 붙여져서 나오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모니터의 간략한 특징을 보시면은요, 상당히 심플하고 간단하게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비반사 베젤 되어 있고요. 대신에 glare 패널입니다. 결국 <laughs> 진짜 그 아이맥에서 사용되던 패널을 그대로 사용한 게 아닌가 하는 그 의심을 연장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모니터의 외형적 특징을 좀 더 보여드리자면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elevation은 가능해요. 상당히 낮게서부터 가장 높게 이렇게 elevation은 가능한데 피봇은 안 됩니다. 예, 피봇도 안 되고 pivot도 안 되고 swivel도 안 됩니다. 예, swivel은 뭐 이렇게 움직이셔야겠죠. 네, 이렇게 움직이시는 형태로 하셔야 되는 아주 간단하게 그렇게 만들어져 있다. 200ppi가 넘는 초고해상도이죠. 21인치 안에 21.5인치입니다. 정확하게는 그 안에 이제 4096개의 픽셀을 집어넣다 보니까 상당히 고해상도이고 고선명입니다. 그리고 명암비는 1100대 1이 넘는 아주 고명암비라고 보시면 되겠고, 보통 요즘 이제 IPS 패널들이 이렇게 이제 고명암비를 보여주는 최신 패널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추정하실 수 있다시피 그 애플의 맥이라든지 또는 이제 맥용 디스플레이라든지 이런 대부분, 그리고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와 같이 디스플레이에 있어서 애플이 요구하는 기준 자체가 상당히 높은 편이죠. 그런 애플이 요구하는 기본적인 그 성능을 통과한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이전에 그 이 맥 15.6인치 2019년형 이 맥북 프로의 디스플레이를 리뷰를 해드렸을 때도 보셨겠습니다만은 상당히 그 뭐 calibration 따위 전혀 필요하지 않을 정도로 정확한 정확도를 보여줬었는데요. 이 모니터 역시도 그런 정도 수준의 정확도를 기본적으로 보여주지 않을까 추정하고 있는데요. 한번 실제로 정말 그렇게 정확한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모니터를 이제 측정을 할 때 유의하셔야 될 점은, 기본적으로 지금 이 그 22MD 4K 모니터의 스펙상에 이 모니터의 색역은 99% DCI-P3 색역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그만큼 광색역이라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광색역 모니터를 calibration 하시거나 광색역 모니터를 계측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유의하셔야 될 점은 colorimeter와 같은 그런 측색기죠. 우리 이제 정확한 표준어로는 필터식 색채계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필터식 색채계가 가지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문제점 중에 하나는 그 광색역 측정 시 오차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오차가 발생할 가능성이라기보다는 오차가 발생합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의 문제를 좀 감소시키기 위해서 colorimeter correction이라고 하는 그 색채계 보상치를 집어넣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뭔가 sRGB급 색공간, 색역에 맞추어져서 만들어진 기계를 이런 광색역을 측정할 때 오차를 좀 줄이고자 하는 그런 수치를 또 넣기도 하는데요.
어쨌든 이런 광색역의 그런 그 패널을 정확하게 계측하고 컬러나 밝기를 정확하게 계측하기 위해서는 spectrophotometer, spectroradiometer죠. 그러니까 분광식 계측기를 사용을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필터식 색채계는 어느 정도 오차가 존재한다. 결국은 지금 제가 측정하는 것뿐만 아니라 calibration이나 프로파일링이나 할 것 없이 이런 디스플레이의 색상을 측정할 때 그런 부분들의 특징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스파이더나 i1이나 이렇게 보시면은 그 colorimeter correction이라고 하는 게 그겁니다. 뭐 무슨 이 패널의 특징이 무엇인가요? 라고 해가지고 그 패널의 특징이 CCFL이냐, 뭐 LED냐 이렇게 선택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잖아요. 뭐 그런 것들이 전부 다 colorimeter correction이 되겠습니다. 그만큼 부정확하다라는 거죠. 그걸 정확한 값으로 지정을 했다고 하더라도 LED의 종류만 해도 여러 가지고 OLED의 종류만 해도 여러 가지고 그 각각의 패널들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색역 특징들의 차이들이 많이 있을 텐데, 그쵸? 그 colorimeter correction 가지고는 사실은 좀 어렵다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네, 측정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실은 이제 뭐 맥북 프로보다는 살짝 떨어지긴 합니다만 이 모니터가 뭐 전문가용 모니터로 나온 모니터가 아닌 것을 감안하고도 보신다시면은 평균 delta E가 2 이하인 1.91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 19번이죠. 블루 컬러가 이제 delta E가 4.1 정도 나왔는데 color difference입니다. 색차라고 우리가 얘기하고요. 이제 2.3 이상이면은 좀 차이가 많이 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블루 컬러를 제외한 나머지 컬러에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상당히 높은 정확도를 가지고 있는 기본기가 일단 되어 있는 모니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calibration을 전혀 하지 않았는데 그냥 이 박스에서 꺼내 가지고 바로 사용을 하시더라도 정확한 컬러를 얻으실 수 있다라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지금 측정된 휘도는 565 칸델라가 나왔습니다. 이 제품의 스펙상 휘도가 500 칸델라거든요. 그래서 스펙상의 휘도보다 훨씬 더 높은 560 칸델라가 나오고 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이 휘도 얘기할 때는 사실은 이제 계측기마다 좀 편차가 살짝은 있습니다. 10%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그 정도 감안하시고 보시더라도 상당히 높은 고휘도를 재현해낼 수 있다 정도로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지금 565 칸델라에 블랙의 휘도는 0.49 칸델라 정도 나왔거든요. 이것을 우리가 이제 명암 비율로 따지자면은 1150대 1, 실측 기준으로도 1150대 1이 나왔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명암비가 높다. IPS 패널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고품질의 패널임을 우리가 유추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모니터의 색역은 어떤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coverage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어쨌든 뭐 sRGB야 당연히 100%겠죠. 99.71% 정도 나왔고요. 어도비 RGB 같은 경우에는 88.14%, 90%가 안 되네요.
그렇지만 이제 P3 같은 경우에는 98.13% 거의 이제 DCI P3 99% 급으로 지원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모니터는 이렇게 요약을 할 수가 있겠죠. DCI P3 99% coverage에 가깝게 지원을 하는 모니터이자 4096에 2304의 4K를 지원을 하는 아주 정확한 컬러를 기본적으로 보여주는 아주 기본기가 탄탄한 모니터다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이 좀 비싼 게 흠이기는 합니다만 21.5인치 사이즈도 좀 작죠. 아니면은 좀 더 큰 사이즈의 ultrafine 모니터를 사용하셔도 되겠고요. 뭔가 맥하고 궁합이 가장 잘 맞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바처럼 여러분들이 보통 맥북 프로에 아답터를 하나 사신다고 하셔도 상당한 많은 비용을 지불을 하실 텐데, 보시는 바와 같이 그냥 USB-C 케이블, 썬더볼트 케이블이죠. 로 이 모니터와 노트북을 연결하면은 이 영상 출력과 동시에 노트북도 충전이 된다. 이런 식의 아주 궁합이 좋은 모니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